이번에는 이렇게 해봐.
이쪽으로 해야지.
엄마 이거 봐봐. 내가 엄마한테 보여줘.
우와.
아! 오빠 이렇게 해볼까?
자, 스트레칭 선생님, 오빠 잘 알려주세요.
응. 이렇게. 그리고 무릎 잡고.
아니, 좀 쉬운 거 알려주세요.
그럼 옆쪽으로. 그럼 이거 봐봐요. 이렇게.
<laughs> 태권도 하는 거 아니야?
이거 봐봐요. 이렇게.
했어.
이거 했지? 근데 이번에는
아니, 좀 쉬운 거 알려주시라고요.
그러면은 드미플리에 드미플리에 그랑플리에 해볼까?
드랑불이 어쩌고 저쩌고 강물물이.
<laughs> 뭐 봐봐.
어.
봐봐요. 이게
알아, 나 이거 배웠어. 나 이거 학교에서, 아니 나 이거 스트레칭 할 때 해.
코이.
이것도 있잖아. 이것도
와우.
이렇게.
이렇게.
이제 드미플리에 지나고.
오케이. 내가 해볼게. 내가 해볼게.
아우.
나 팔 어제 잘못 짜서 못.
<laughs> 넌 뭐하니, 하루야, 여기서.
그냥 이렇게 도는 거.
그거 옆돌기 먼저 해볼게.
옆돌기. 이렇게.
오!
이번엔 좀 어려운 거야. 봐봐.
<laughs> 야, 조심해, 제발.
나 할 수 있어.
야, 야, 야.
봐봐. 이렇게.
<laughs>